자, 이번 문제는 자취방 문제야. 너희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좀 하기 싫어하는, 어려워하는 문제야. 자, 문제를 보면 점 하나가 주어지고 직선 하나가 주어지고 조건이 직선 위에 임의의 점 P, 에이피를 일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의 자취를 구하라는 얘기야. 직선 L을 구하라는 얘기인데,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 그래놓고 직선 L이 X절편, Y절편 하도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이 직선부터 구할게. 음, X절편은 오가 될 거고, 그지? Y 영 집어넣었을 때 X 영 집어넣으면 Y절편이 이분의 오가 되어서 이러한 직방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콤마 일이니까 이 콤마 일 집어넣으면 여기 이 집어넣으면 안 되니까 이 콤마 일이 요, 요, 좀 그래. 요, 요, 좀, 좀, 조금 그림이 안 맞더라도 낮게 표시할게. 여기가 이 콤마 일이라고 할게. A점. 자, 그러면 직선 위에 어떤 막 P들이 막 이게 움직이는데 요 점이 P라고 볼게요. P. 그지? 그래놓고 요 에이피 길이를, 요 에이피 얘를 에이피를 일 대 이로 외분이니까 얘를 연장선 밖에 이렇게 존재할 건데 외분점을 찾아야 되는데 일 대 이니까 일 대 이는 또 안 되지, 그지? 그래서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이쪽 방향으로 일 대 이, 일 대 이의 요 외분점, 요 외분점 얘를 찾아달라는 거야. 지금 요 하나가 잡혀지면 여기 있고, 여기도 잡혀지면 또 이런 식으로 해서 요, 여기 있을 거고, 여기 P가 잡혀지면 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있을 것이고, 그런 P의 흔적들 자체를 다 구하라는 거야. 자, 어려운 게 뭐냐면 여기에서 구하고자 하는 점이 P가 아니고 구하고자 하는 점이 요 내분점이지, 외분점이지. 요 외분점을 반드시 x, y로 둬라. 구하고자 하는 점을 반드시 x, y로 둬라. 그러면 선생님요, <coughs> 얘도 움직이잖아요. 자, 요럴 때는 요 점을 A, B로 둡니다. 잘 기억해라. 동점이 두 개인 자취방은 일단 구하고자 하는 점을 x, y로 둬야 돼. x, y. 내 이거 구할 거야. 그러면 다른 동점은, 이 직선 위에 움직이는 이 동점은 A, B로 둬라. 자, 이제 식을 빼내보자. 자, 일단 이 A, B는 이 직방이 뭐야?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오 위의 점이니까 여기 대입해도 성립하겠지. 그럼 A, B를 여기 대입하면 A, 투비 마이너스 오는 영이라는 식이 하나 탁 나올 거야.
자, 이제 외분점 에이피니까 A 점 이 대 이, 일, 그다음 P 점 A, B 얘를 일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이 x, y잖아. 그치? 외분점 구할 거야. 일 빼기 이 할게요. 마이너스 일. 요래 곱하지, 그지? A 빼기 사 곱하지 B 빼기 이. 요 외분점 좌표가 x, y라는 거야. 그럼 얘가 x가 돼야 되겠지? 그 다음에 b 빼기 마이너스 일로 나눈 값이 y가 되면, 자, 요 두 식을 가지고 여기다가 요를 대입할 건데, 얘를 a는으로 고쳐주면 마이너스 곱해주고 마사 이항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사. 여기서 b는 마이너스 일 곱해줬더니 마이너스 y, 얘를 이항하면 플러스 이. 요 에이비 대신에 요 값들을 여기다가 대입을 하자는 거지. 자, 그럼 요 a 값 대신에 얘를 대입할 거야. 마 x 플러스 사. b 값 두 배 해버리자. 얘 두 배 하자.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사 빼기 오는 제로. 그러면 이제 식만 전개를 해주면 되겠지? 팔 빼기 오니까 삼이 되고, 앞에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를 곱해줄게요. 이렇게. 내가 찾고자 하는 직선 L의 직선의 방정식이 얘더라는 거야. 자, 계산 과정은 어렵지는 않아. 그리고 푸는 형태를 기억을 해야 돼. 애들 힘들어해. 동점이 두 개면 구하고자 하는 점 x, y 두고 또 다른 동점 A, B를 둬서 이 직선 위에 있다고 했으니까 대입해서 이 관계식 하나 이끌고, 또는 에이피의 일 대일 외분점을 식으로 표현해서 얘가 엑스와이니까 엑스와이 관계식을 만들어냈더니 에이비 값을 여기에 투입했더니 내가 필요한 식이 나온 거야. 이게 직방인 거야. 그치? 그 다음에 x절편은 이제 찾을 수는 있겠죠. y 영 집어넣으면 삼이 될 거고, y절편은 x 영 집어넣으면 이분의 삼이 되니까 얘 둘을 합해달라고 했으니까 이분의 육이 되어서 답은 이분의 구 값이 되더라. 그래서 이런 자취방은 너희들이 조금 힘들어하는 거니까 연습을 많이 해봐야 될 거야. 복습하고 이상.